안녕하세요, 황원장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한 지가 대략 한 3년 돼가는 거, 2년 3년 돼가는 것 같은데, 지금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영상들을 올리세요. 근데 이제 그 기술자분들 계시고 초보자분들도 계신데, 최소한 저를 보고 있는 저희 뭐 교육생들이나 저희 뭐 구독자분들은 제대로 좀 아시라고 해가지고 정석 시리즈를 좀 제가 할 생각입니다. 정석, 이게 정석이다. 근데 물론 제가 아는 게 모든 게 정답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아는 선에선 이게 정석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자, 오늘 첫 번째로 본드 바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근데 본드 바르는 거에 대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하도 이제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본드 바르는데 형식이 별로 없어. 형식이 별로 없고, 이 한 번 만진 본드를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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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세 번씩 간다. 그럼 그 사람은 기술자가 아니에요. 그거를 구분을 좀 하셔요. 제가 지금 제대로 되는 기술자들과 아닌 사람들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그런 거 보면 다 그렇게 바르는 줄 알 거 아니야.
음,
응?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본드는 피막 현상이라 해서 오픈 타임이 20분밖에 안 돼요. 그럼 피막 현상이라 해가지고 이거 뒤적거리면은 우리가 한마디로 국 같은 거 이렇게 얼른 식으라고 이렇게 휘젓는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음,
그럼 금방 또 이게 말라버려.
음,
그만큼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본드를 여러 번 뒤적거리는 건 절대로 안 좋다.
음,
그걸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안 좋은 게 뭐냐, 본드를 바르고서 이제 그 두 번째 시야기를 한다고 하는데 재벌하는 걸 갖다가 대충 하시는 분들이 있어. 어? 그것도 절대로 안 돼요. 본드 데코라 해가지고 면은 깨끗한데 본드를 잘못 바르면 데코가 지는 거야.
음,
무슨 얘기 이해하세요? 면은 깨끗한데 본드를 잘못 발라가지고 데코가 지는 거야. 제가 일부러 여기다가 매직을 몇 개 이렇게 칠해놨어요.
음,
본드를 정상적으로 바른 다음에는 이 매직이 자국이 보여야 돼.
음.
정상적으로 발랐으면. 그리고 최소한 만지는 거를 갖다가 간결하게 끝나야지 뒤적뒤적 하면 안 돼. 응? 자, 지금부터 발라보는데, 이거 저기 뭐야, 너는 기술자라는 놈이 어째 갈갈이를 그렇게 쓰냐라고 할 수 있는 게 교육생들이 쓰던 거라 상태가 이래요. 그거 깨끗한 거 하나 줘봐. 깨끗한 거, 새 거.
맨 위에 있는 거는.
응. 이거.
아니, 완전 새 거 줘봐.
이거는 아, 이거 있네.
완전 새 거 있잖아.
이거네.
응.
5mm.
하여튼 줘봐.
5mm.
원래는 갈갈이가 이래야 정상이에요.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저희 교육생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고 제가 요거로 쓰게 일단. 그러면 자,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벗고 할게요. 네. 자, 본드를 바르는 거는 자, 미음자, 이게 처음에 디귿자 1번, 2번, 3번, 그리고 중간을 바르는 게 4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밑을 바르는 게 5번이야. 그런 다음에 시약이라고 해서 일본말 쓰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일단은 다른 말을 몰라서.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시약이를 보는데, 시약이를 볼 때는 미음자 1, 2, 3, 4로 하고 중앙을 활처럼 길게 긁어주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면 코너를 바를 적에는 어떻게 하느냐? 코너부터 바르는 거예요. 1번부터. 여기가 1번이라고 했잖아요. 1번, 2번, 3번. 중앙 바르고, 이게 4번 바닥 바르고. 자, 그러면 코너부터. 자, 본드가 어떻게 있든지 간에 기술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뜰 수가 있어야 돼요. 코너 딱 이렇게 떠서 딱 쳐. 이게 붙을 정도로 쳐야 돼요. 날은 벽에 붙고. 요 상태에서, 아니 그거 움직이잖아, 져야 돼. 쭉 올리셔. 탁 치고 쭉 올리고. 이 시간도 한번 재봐요. 제가 몇 분 만에 이걸 저기나. 이거 어차피 뭐 정상적인 시간이니까 어차피, 아니 그거 다 시간 나오겠다. 한 벽을 바르는데 얼마 걸리나요? 그렇게 빨리도 안 할 거예요. 또 앞코로 뜨는 거예요. 앞코. 이 앞부분. 응? 3분의 2. 이게 쭉 가. 됐죠? 그리고 또 떠서 또 코너에 딱 붙여서 쭉 내려오면 이 코너가 이렇게 쭉 들어가요. 이게 지금 1번, 2번, 3번을 한 거야. 그러면 이제 4번은 뭐냐? 이 가운데들을 내려오는 거야. 응? 제가 지금 딱 한 번, 두 번, 세 번 갔대, 그죠? 응? 자, 가운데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냐? 밥을 이 중앙으로 호빵 모양으로 뜨는 거야. 그래서 얘도 찰싹 붙어야 돼. 안 붙으면 그냥 미끄러져 버리잖아. 붙여놓고 날이 닿아서 쭉 내가 내려오겠다는 데까지만 내려오시면 돼. 여기서 스톱이야. 밥이 남든 뭐해든 이거 남았다고 막 이렇게 바르지 마세요. 응? 또 떠. 딱 대고 쭉. 그 위치에서 끝이야. 그 위치에서 끝. 더 내려가고 더 만지고 이런 게 없어.
자, 이렇게 해서 1번, 2번, 3번을 바르고 중앙을 바른 게 4번을 발랐어요. 지금 다른 거 동작 군더더기 없잖아. 이걸로 끝이에요. 그럼 밑에를 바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5번 바를 적에도 딱 떠서 아래서 쳐 올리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제가 바르면서 뒤집고 뭐 더 손가고 그런 거 있어요? 없죠? 그러면 이제 시약이는 어떻게 봐주느냐? 그냥 재벌이라고 할게요. 재벌. 내 이름을 몰라서. 자, 미음자로 먼저 긁어주는 거야. 미음자. 한 번에 딱 미음자 긁혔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누구한테 야, 갈갈이 좀 줘봐. 예? 하고 주듯이 이렇게 잡는 거야. 잡는 거 자체를. 그리고서 여기서 이렇게 활처럼. 이게 끝이야. 응? 두 번, 세 번 손이 가는 게 아니고 지금 딱 보면 사인펜 자국 다 보여, 안 보여요?
뭐야?
이게 정상이야. 그리고 제가 지금 양쪽 벽은 안 발랐는데 여기 요만큼씩은 하나씩 발라놓고 하셔야 여기 또 본드 바르고 하는데 지장이 없는 거야. 응? 본드 바르는 건 이게 정석. 이게 정석. 어? 이게 가장 빠르게 바르는 방법이고 깨끗하게 바르는 방법이고 힘 안 들이고 바르는 방법이고 마르지 않는 방법이야. 응? 이걸 가지고 유튜브 보면 막 이렇게 이래 막, 응? 이런, 이거는 본드 말르라고 고사 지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거 뒤적뒤적해서 바람에 계속 말리면 이게 뭐 있어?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확하게 알으세요. 요즘 하도 영상 올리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답답해서 정석 시리즈 좀 갈라래. 뭐 이래 일에 대해서 이게 정석이다. 저도 틀릴 수 있어요. 그건 감안하고 보시고, 어쨌든 나는 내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가는 거니까. 하여튼 요렇게 바르는 게 정상입니다. 끝.